오늘은 이 참가사리라고 하는 걸 한번 요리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 해초는 좀 생소한데요. 해초 먹는 방법은 다 좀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가사리라고도 하고 아마 세모가사리라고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바다에서 나는 해초를 바싹 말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맛있는 참가사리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게 이게 참가사리를 바싹 말려서 파는 제품입니다. 저도 오늘 처음 만나보았는데 한번 맛있는 무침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싹 말렸으니까 일단은 이걸 좀 물에 불려줘야 돼요. 물을 좀 부어주고 어느 정도로 불어날지는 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물에 한참 불려 보겠습니다. 마른 참가사리 20g을 1시간 정도 불렸어요. 그랬더니 느낌이 이렇게 생각보다 아주 많이 부풀지는 않아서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 끼 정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바락바락 주물러서 표면에 모래 같은 게 묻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두세 번 정도 헹궈서 씻어주세요. 이렇게 바락바락 주물러줘야 표면에 묻은 이물질들이 떨어져 나갈 수 있겠죠. 생각보다 굉장히 깨끗한 편이네요. 다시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었습니다. 체에 받쳐둔 상태에서 이거를 끓는 물에 넣어서 잘못 데치면 좀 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뜨거운 물로 한번 싹 끓여서 이렇게 한 번만 싹 데쳐주듯이, 그럼 비린맛이 좀 가셔요. 해초도 아무래도 비린맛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걸 다시 찬물로 헹궈줘야 더 이상 뜨거운 기가 없게 이렇게 참가사리 손질을 마쳤습니다. 요거 이제 물기를 꼭 짜서 한번 무쳐 볼 거예요. 쪽파 두 대를 쫑쫑쫑쫑 썰어서 준비해요. 고춧가루를 반 큰술 정도 넣어줘요. 다진 마늘은 3분의 1큰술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해초 무침에는 재래식 된장을 조금 넣으면 더 맛있어요. 그래서 재래식 된장을 많이 말고 한 작은술 정도만 준비해서 넣어볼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2배 식초를 한 큰술 넣고요.
올리고당도 1큰술 넣을게요. 좀 새콤달콤해야 맛있거든요. 그리고 고추장 1큰술을 넣어볼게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잘 섞어서 양념장을 만들어 둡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물기 빼둔 참가사리를 섞어줘요. 이렇게 약간 미끄덩미끄덩하고 좀 진 같은 게 나오는 건 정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묻혀주는 거죠. 손으로 바락바락 주물러서 간이 잘 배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런 미끄덩미끄덩한 성분이 있어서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성분이 몸에 있는 중금속이나 나쁜 성분들을 다 끌고 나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미워하지 말고 먹다 보면 맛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깨를 조금 넣어서 다시 무쳐줍니다. 그러면 참가사리 무침 완성되었습니다. 참가사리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해초 요리는 몸에 굉장히 좋은데 쉽게 접근하지 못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렇게 새콤달콤하고 매콤하게 초무침을 해놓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몸에도 좋은 해초 요리 우리 많이 먹어보도록 해요. 가격. 자, 새콤달콤 정말 맛있게 생겼죠? 약간 미끄덩거리고 좀 끈적끈적한 식감은 있지만 또 먹다 보면 굉장히 익숙해져요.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맛도 정말 좋답니다. 참가사리 무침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